오 킬이네?
누군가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오 킬이 됐, 뭐지? 이게 오 킬이 됐네. 자전거 헬멧이 남아있을까요? 과연 자전거 헬멧이 남아있을까요?
잠입 시작합니다.
신발 없는 투셀라네? 물이 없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물 구해야겠네.
새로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잡았어? 잡았어! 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고.
이래봬도 꽤 모범생이었답니다.
유키가 잡았네? 신발 없는 게 크긴 했네.
활도 다룰 줄은 압니다만 굳이 필요할
강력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유키. 시셀라 다 오체 분신당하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거기
이건 안되고, 어, 실비아랑은 싸우면 안되고, 물을 찾든가 지금 시셀라 대가리를 찾아야 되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김석 누가 기다리고 있네. 여기 있다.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긴 되죠.
머리 찾았어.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음식 좀 구해야겠는걸? 아니, 근데 위클 일 분 남았네?
좋겠네요. 새로운 타깃이군요.
이 정도 템이면은 괜찮을 듯?
시간을 좀 지체하시죠.
응, 위클 잡으러 가자. 십칠 초 남았어. 키아라. 볼트 키아라네요. 오 초 남았어. 알렉스가 간다. 키아라 저 위쪽에.
새로운 타깃이군요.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힘은 없습니다.
개꿀맛! 아, 좋아요. 맛있어, 맛있어. 개꿀맛, 개꿀맛. 여기 다쳤네? 자, 이제 이길 수 있는 애들이 좀 많아지지 않았나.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원래는 좀 암담했는데.
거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숨어보세요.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많아 사람? 실비아 죽었네 결국.
자, 어디쯤 있으시려나?
죽 써서 해줬네. 괜찮아. 어차피 내 킬캐치가 부족가지고.
음, 이런 곳에서 기다려볼까요?
아켈테 만들러 가야겠다.
따라가 보죠.
키아라네요.
발목을 잡을 것이다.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가라 가라. 워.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상대가 좋아 보입니다.
좆됐네. 너무 나댔다.
부정한
무서운 시스템이로군. 따라가 보죠. 저기입니까? 저기입니까?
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잡았네.
이런 곳엔 함정을 숨겨놓기 좋겠네요.
아, 못 잡을 뻔했다. 못 잡을 뻔했어. 붕이 돌아와서 잡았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도 앙잠즈. 일 킬 너무 좋아요.
호텔은 첩보 영화의 단골 소재죠.
쌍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야, 쌍검 재키가 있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스증인가 설마? 좆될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야.
방어용 관통용 십 퍼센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킬이네?
누군가가 루미아
아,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 킬이 되... 뭐지? 이게 오 킬이 됐네. <laughs> 만천이 세 개. 만천 삭제당하기 전에 빨리 잡아야지 한 명.
침대라 조금 그립긴 하네요. 소리가 안 난다는 점은 좋네요. 따라가 보죠. 위장하겠습니다. 어디 찾아보십시오. 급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스마트 폭탄 다 썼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내 만천도 다 썼고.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만천 채워지나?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예, 만천 두 개의 위력이다. 두려움에 떨거라. 만천 하나 한 발 채워줬고.
음, 이런 곳에서 기다려볼까요?
이거 막공구에 또 채워질 수도 있으니까 들고 다녀야겠다.
사람들을 찾아보죠.
만천의 위력에 벌벌 떨어라.
사람들을 찾아보죠.
벽 넘을 수 있는 장소라서.
따라가 보죠. 위장하겠습니다. 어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오호.
시원한 바다.
리오랑 일 대일? 위크로 빠짐? 위클 빠짐, 위, 리오랑 일 대일? 오케이. 괜히 만초 쓰다가 좆될 것 같은데.
바쁜 거리였겠어요.
원거리라서.
따라가 보죠. 위장하겠습니다.
아니, 만초 두 개밖에 없었네.
속냄새 각오입니다.
제제! 와, 일 등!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만천 두 개 일 등. 어, 유튜브 각인데, 이거?
임무 완료했습니다. 복귀하겠습니다.
이게 만천 두 개의 위력이다. 시셀라가 주고 같이. 자, 리오 일 킬 했거든요?
쓸만한 걸 보면 되길 바라긴 하죠.
존나 셀 듯.
사람들을 찾아보죠.
바바라 무조건 위클 먹으러 갈 텐데, 이거.
음, 굳이 말하자면 감흥은 없는 동네입니다.
골치 아프네.
타겟 확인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바라님! 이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바바라님, 일 킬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생존자가
아,
다리가 사소한 곳에
사망했습니다.
좋았다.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Nice! Nice, nice.
제법 맑은 물이네.
행복해. 묘지로 다시 돌아가야겠구만.
빨리 줍고 이동할 겁니다.
이거 바바라 지금 연못에서 씨씨티비 켜고 번화가로 올라갔거든요. 이거를 챙길지 말지 고민이 되긴 하네요. 싸움 일어나는 쪽 가서 킬 하나 얻어먹는 것도 확실히 근데 나쁘진 않아가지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아이큐로 여기 넘어올 수 있구나, 바바라. 아, 그래서 저기서 대기 중이구나.
거기입니까?
내 인생. 에이, 부시에 카메라 있을 것 같은데?
시원한 바람이군요. 냄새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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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뭔데, 뭔데? 감사합니다!
사망했습니다.
바라님! 정말 이 은혜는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숨어봐.
나머지 템 버리고 째겠습니다, 그냥. 빠요, 빠이엔. 아, 뭐야. 사요나라. 빠이 짜이지엔. 거기로 나가는 게 좋을걸.
당연히 최고지.
위클 안 먹었네? 아, 위클은 얘가 먹었구나.
이왕이면 살아있는 쪽에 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다 가져갔네? 아, 머리 내가 뺏었으니까 뭐. 변검으로 다인슬라이프 빌드업을 생각해보는 게 낫겠네요, 차라리.
아니겠죠.
다인슬라이프 빌드업을 합시다.
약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천사의 고리를 챙겼으니까 굳이 낭비해서 변검을 하나 더 갈 필요성, 피, 갈, 오늘 말이 꼬이네요.
함정은 아니겠죠.
어, 가는 거보다 다인슬라이프 하나 가는 게 나을 듯? 보철을 어디서 구하냐가 문제인데. 호텔 갔다 와야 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분홍씨는 너무 구려.
타겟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거기입니까? 숨어볼까?
아씨, 잘못 눌렀네. 잘못 눌렀어. 개빡쳐.
시작.
공속이 빠르면 나, 나타나는 형상.
항상 죽음을 기억해야 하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좀 예외입니다.
보철을 못 구할 것 같은데. 호텔 닫혔고. 일본도다! 나니
이 정도 재능이라니.
<clears throat> 연못에 피 적은 애 한 명.
바이칼 호수에는 오물이란 물고기가 삽니다. 가끔 먹었죠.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타겟 확인했습니다. 거기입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보입니까?
왜 이렇게 빠르냐?
구하라고.
와, 너무 빠르잖아, 이거.
급속
선 넘는데? 아이소 지금 선 넘네, 그냥? 아이소 선 넘네, 이거.
시간을 좀 재치겠어요?
에바네, 그냥. 선을 너무 넘네.
제법 맑은 물이네요. 타겟 확인했습니다. 따라가 보죠.
아, 뺏김. 좀 화나, 화날 듯. 질 떨어졌다.
서로 더 할까요?
다인 개구리다. 좆됐다. 다인슬라이프 존나 구리다.
단점은 아니겠죠.
이거 맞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모노시자오 내놔. 모노시자는 확실히 이십 렙 찍으면은 그 차이가 안 나거든요? 빛의 검이랑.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오히려 유지력 좋아지고. 다인슬라이프는 근데 성장공이 없다 보니까 이게 애매한데?
이럴 때는 신중을 기하도록 하죠.
좆됐는데? 애매한데 이거?
이건 인상적이군요.
당구자 미리 가자.
고정된 타겟으로 연습하죠.
늦게 갔다가 그냥 좆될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딜이 진짜 약해졌다. 자이르가 딜이 진짜 약해졌다.
쓸만한 걸 보게 되길 바랄 테죠. 별 느끼는 건 없습니다. 여기가 나의
어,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잘못했어 내가.
숨어볼까? 이번 임무도 성공했어요.
어따 소리!
잠입 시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다 찾고
여기 관약청이 전부 직접 움직이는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아슬아슬.
이곳의 임무는 종료됐습니다.
자이르 한판 뜨자! 어, 없다. 개꿀맛.
벗어날 수 없을.
나 궁업주. 자이르 화이팅! 야, 힘내라 자이르! 자이르 화이팅!
귀찮은 시스템이네요.
체력 별로 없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주제!
연쇄 처치 중입니다. 승리했습니다.
임무 완료.
아, 개꿀맛!
복귀하겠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개꿀맛. 이게 하이에나지. 이게 하이에나지. 킬도 들어옴. 아이소리 잡은 거 아님, 내가 잡은 거임. 아, 근데 삼십팔 점밖에 안 줘? 아, 진짜. 짜다 짜! 오 킬 일 등 삼십팔 점. 짜다 짜.